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자, 이제 이 층의 구조가 다 있다고 생각 가정을 하고요. 어, 지붕 올리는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고하실 내용은 이게 지붕의 높이가 일 층하고 이 층하고 좀 다르게 되어 있어요. 층고 자체가. 뭐, 요 부분을 맞추는 방법이랑요. 아마 어떤 분들은 여기에 뭐, 밖에 siding은 언제 하냐고 그러시는데 이거 다 골조 끝나고 나중에 할 거고요. 예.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 있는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계단에 들어가면 여기에 핸드레일 난간이 있어야 되잖아요. 난간이라든지 요것도 사실은 나중에 진행을 합니다. 방통이 만들어진 다음에 그 위에 요게 레일이 그, 어, 이게 그 난간을 따로 만들어야지 이게 사람이 이게 안 빠지잖아요. 이제 그 부분도 여기 위에 다 방통을 친 다음에 진행을 할 거고요. 지금은 이제 프레임 구조에 대해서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먼저 어, 지붕 같은 경우에는 음, 여기 지붕의 선 자체가 마감 위치가 여기 바깥, 여기, 어, 여기, 여기를 구조로 돼 있는데, 현실적으로 아마, 어, 이게 이제 그 법 자체가 여기서부터 기준인지 혹은 여기 siding이 들어가잖아요. siding이 여기서, 여기서 들어가고 있는지. 근데 아마 대부분 이제 중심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여기에 구조체의 중심을 기준으로 어, 뭐 이렇게 하는지는 솔직히 제가 좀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대부분 중심을 구조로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게 처마 간격이 이제 보통 뭐 이제 지방자치단체별로 이제 허용하는 기준이 있는데, 어, 그게 이제 오십, 평균적으로 보통 이제 오십, 오십, 어, 오백, 오십 센티미터죠. 이제. 그러니까 여기 지붕에서 여기서 말하는 지붕하고 치수하고 좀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좀 조절하실 필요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는 이제 법적인 것보다는 기술적으로 지금 어떻게 지정되어 있는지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서 빌딩에 들어가셔가지고 지붕에 들어가시면 지붕이라고 있죠. 여기 벽에서 할 수도 있고요. 선 가지고 다 할 수도 있는데, 다각형을 하시게 되면 선 가지고 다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이렇게. 지금 외벽이 다 만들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굳이 힘들게 요걸로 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고, 벽에 의한 슬라브로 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클릭하시고, 벽이죠. 벽이 이쪽 벽은 두 개로 구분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 엔터를 치면은 기본 이제 그 뭐랄까 이게 그냥 만들어지는 그, 어, 좀 뭐랄까 좀 이렇게 지붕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지붕 자체가요. 아, 제가 이렇게 지붕을 해야 되는데 슬라브를 해버렸네. 죄송합니다. 예, 이제 여기 이 아이콘이 똑같이 생겨가지고, 예, 벽에 의한 슬라브도 벽에 의한 슬라브가 있어가지고 요겁니다. 요거 예, 저처럼 저처럼 실수하지 않기를 이제 예, 바랍니다.
이제 됐습니다. 이 지붕이 만들어졌는데 이 모임, 이 지붕이 이제 모임 지붕으로 되어 있거든요. 어. 근데 이제 보통은 이제 모임 지붕 잘 안 하고 박공으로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음, 지금은 이제 모든 세트가 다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구조만 보시려면요, 여기 적층 있죠? 이 부분에서 이 안에 있는 적층 부분들을 다 화면상에서 쓰리디에서 안 보이게 하는 걸로 해주시면은 이게 이제 구조만 보입니다. 이렇게. 자, 그럼 여기에서부터 좀 진행을 해볼게요. 예, 기본 세트 값으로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수정할 부분이 좀 많아요. 이제 뭐가 수정해야 되는지 일단 설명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이제 이게 모임 지붕 형태이기 때문에 박공으로 여기 요 부분, 요 부분 세 군데를 박공으로 변경을 해야 돼요. 속성 들어가서 여기 지붕 형태 있죠. 여기서 왼쪽 클릭하시고 박공으로 바꾸고, 예, 요쪽도 박공으로 갱신, 이쪽도 박공으로 갱신. 예, 저 이렇게 세 군데 선설, 설정을 했거든요. 예, 그래서 완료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박공으로 만들어졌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할 항목이 뭐냐면은 여기서 수정할 부분이 좀 되게 많습니다. 여기서 지금 현재 이게 아마 여기 지붕 마루대가 없는데 지금 우리나라 목조 구조에서는 대부분 지붕 마루대를, 그러니까 ridge board라고 그러거든요. 용어 좀 설명드리자면은 이게 지붕면이고요. 이게 ridge board고, 이게 벨리죠, 벨리. 여기 박공이 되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이 서까래고, 이 부분이 칼라타이예요, 칼라타이. 우리말로는 뭐 졸음보라고도 하고요. 이렇게 영어도 네, 뭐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근데 지금 이 구조는 현재 칼라타이를 두 개로 만들었습니다. 예. 서까래 간격은 보통 법적인 기준으로는 아마 육백십 이하가 되어야 된다 이런 규정이 있는데, 지금 저희가 밑에 바닥에 이 구조체의 구조벽에 이 그 스터드 간격을 사백으로 했기 때문에 요것도 사백으로 바꾸, 바꾸려고 합니다. 서까래 간격이 지금 요거 육백 대 있는데 사백으로 변경을 했고요. 요거 업데이트 눌러주시면 다 바뀌고요. 그 다음에 서까래 연결보, 이게 칼라타이인데 이거를 두 개로 했어요. 보신 것처럼요. 두 개로 했거든요. 한 개 하셔도 되는데 높이에 따라 가지고 틀리고요. 뭐 여기서 지금 요 부분이 지금 이분의 일인데 요 이분의 이에서 요거를 잘라주잖아요. 잘라주고 그럼 이제 하나로 바뀌죠. 그 위치가 어, 연결보의 위치가 지금 D가 D라고 있죠. 벽체부터 얼마 떨어졌냐. 지금 이게 한 천이백 되니까 칠백오십 정도 이렇게 하면 밑에 떨어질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보시면 떨어지고요. 연결 방식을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좌우로 하실 경우에는 졸음보 방식을 바꾸시면은 좌우 있죠.
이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대부분 한쪽 하시는 것 같은데, 한쪽만, 예, 한쪽만 하시는 것 같아요, 대부분요. 예. 예, 상황에 따라 두 개일 경우에는 두 개로 하시면 진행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붕 물매 있죠? 물매는 지붕 투영과 기반이고 적층, 아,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왜 지정하고자 하는 부분에 물매를 선택하시고, 여기 각도 있죠? 보통 뭐 삼십 이하로 하시는 것 같은데 삼십 바뀌었고, 이 부분도 삼십. 모든 경사면 삼십 하면 될 것 같아요. 한 번에. 한 번에 다 삼십이 다 바뀌었죠? 자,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일반 속성에 보시면은 처마 돌출 있죠? 여기서의 기준이 뭐냐면은, 음, 아치라인에서는 요 벽면 있죠? 벽에서부터 끝까지의 길이에요. 요 길이. 자, 이게 한번 볼까요? 그렇게 되는지. 이렇게 보시려면은 아마 평면에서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그러니까 저기 치수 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 오백이죠. 이, 이 물매 가, 물매 길이 이렇게, 이렇게 좀 행아웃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바꿔 나가는 부분이 오백이다. 그런데 이 기준 자체가, 음, 이 오백 벽, 그 아마 지방자치단체별로 조례를 좀 봐야 되는데, 아마 서울도 아마 여기 벽면으로부터의 거리가 오백인 거, 오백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법규적인 걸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다음 여기 사백, 제가 했는데 사백인지 맞는지 한번 볼게요. 온 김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예. 그러니까 요 사이 간격은 요 간격을 뺀 거겠죠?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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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니까요. 사백. 예, 요 금액이고. 이제 여기서 해야 될 부분이 좀 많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아마 높이 부분일 겁니다. 높이가 지금 안 맞잖아요. 높이는 부분은 여기 벽체에 그 내력벽에 요 판재 있죠? 판재 안쪽이 여기에 물리는 거죠. 안쪽에. 그러니까 요걸 정확하게 맞추시려면요. 지금 이 벽의 높이는, 이 지붕의 높이는 임의로 했기 때문에 문서 부분에서 정확하게 벡터 놓고 이 정도 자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 정확하게 될 것 같아요. 벽면이 안 보이네. 아이고. 여기 아마 이게 이 부분에 서까래가 없어서 그런 거고요. 서까래가 있는 위치로 변경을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아이고, 제가 이걸 바꿔야 되는데, 예. 아, 이겁니다. 이거, 이거. 예, 됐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조금 미쳤지만은, 여기 나오죠. 예. 그러면 여기 있죠, 여기, 요게, 요게 그, 에, 이게 top plate잖아요. Top plate 높이, 요 높이 간 차이가 얼마냐? 거리 있죠? 요거 가지고 클릭하셔가지고 쭉 내리시면은 삼일사 점 사가 나오죠. 삼일사 점 사. 네. 머리가 나빠서 적어놔야 돼요. 네, 저는 요거를 빼주면 될 것 같은데, 이 지붕의 높이를 일반 속성에서 보시면은 지금 뭘로 F 기준으로 되어 있는데 뭐 어떤 거 하든 상관없어요. 빼기, 예, 요 빼기, 예, 이렇게 하면 삼일사 점 사 점 엔터 누르시면은 그러니까 수식이 적용이 되고요. 확인 누르시면 되면은 이런 식으로 딱 맞죠? 이런 식으로. 나중에 이제 서까래 절, 어, 재단하실 때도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무시하죠. 무시하죠. 이렇게 요, 요 밑에까지 이렇게. 어, 정확히 말씀드리자면은 이거 좀 빨간색, 아, 뭐 초록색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네, 이렇게, 네. 네, 이렇게 절단, 저, 재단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재단하셔가지고 딱 걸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진행된다. 이제 아시고요. 쓰리디로 했을 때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딱 맞습니다. 여기 부분이요. 그 다음 부분이 이제 이게 요게 지붕 마루대 부분인데, 지금 이게 서까래가 지금 뭘로 했냐면은 서까래가 지금 간격이 예, 투 바이 그 식스로 되어 있거든요. 서까래를 전부 다 저희가 아, 투 바이 텐으로 할게요. 투 바이 텐으로 하자라면은 아, 투 바이 에잇, 투 바이 에잇, 일팔사네, 일팔사. 요거만 해야 돼요. 네. 네, 두꺼워졌죠? 네, 두꺼워졌고, 음, 그리고, 아, 투 바이, 투 바이 텐으로, 투 바이 텐. 투 바이 텐이면 이제 이삼오네, 이삼오. 서까래. 네, 서까래가 투 바이 텐으로 하고요. 네, 됐고, 이거 다, 이거 다시, 이렇게 되면은 이거 다시 수정하시, 이렇게 한번 재, 재생성 하셔야지 정확히 만들어집니다. 네. 자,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번에는 뭐 할 거냐면은, 어, 이 지붕 마루대 있죠? 지붕 마루대를 투 바이 에잇으로 할 겁니다. 여기, 여기는 지붕 마루대 체크 안 돼 있었는데, 체크하시고, 여기서도 투 바이 에이씨 일팔사. 네. 여기 이제 B 높이가 있는데 요거 나중에 예, 정할, 정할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에 지붕 마루대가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여기서 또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제 뭐냐면은, 음, 지붕 마루대 위치가 여기 서까래 부분 끝부분에 여기 딱 맞추거든요. 예. 그래서 이 높이를 찾아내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예, 돼 있고, 지금 여기에 컬러 타이가 안쪽으로 들어와서 되어 있는 거고요. 그러면은 간단하게 여기서 잘라서 이쪽으로 봐도 되겠네요. 예, 위치를 자, 여기 문서 부분에서 단면에서 이렇게 한번 볼까요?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게 투영면이 없으니까 없어서 그런 거고요. 투영면이 제가 이거 할 때 깊이 없음을 누르니까 이제 다 없어버렸네. 예. 이거는 예. 투영면 있는 걸로 하고, 투영 간격도 안 해놔가지고 투 단면에서의 모든 객체 숨기면 안 되고, 요게 이쪽으로 살짝 좀 옮겨 볼게요. 너무 좀 복잡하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예, 이렇게 요거를 단면을 생성하면서 보이네요, 이제. 그, 자, 그러면은 요거 좀 뭐 기반을 없애야 되는데, 요 간격 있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요거를 위로 올려야 되거든요. 예, 간격이 얼마까지 올려야 되는지 한번 볼게요. 예, 치수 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 그러면 백이 점 팔이죠. 다시 한번 이렇게 하고 플러스 하면 됩니다. 지붕 마루대 들어가서 그 높이 있죠? B 높이. 요거 플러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 예, 실제로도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보통 지붕 마룻대는 투 바이 에잇으로 할게요. 아마 사이즈도 아마 아, 돼 있고, 아, 하여튼 뭐 투 바이 텐이었고 투 바이 에잇, 예, 이렇게 됐네요. 지붕 마룻대까지. 음. 지금 이제 앞으로 해야 될 게 많습니다. 이제 막 뭐냐면은 기와는 뭐 나중에 하더라도 여기에 이제 어, soffit 해야 되고요. 이렇게 면 쪽에다가 지붕, 지붕 안쪽에다가 soffit nail로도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fascia, fascia라고 이제 막 입막을 막 flashing 처리죠. flashing 하는 부분 이렇게 flashing 목적으로 이제 어, 프레, 그 이제 그, 그 fascia를 해야 되고, 여기 보면 이제 바깥에 여기에는 이제 컬러 타이가 없거든요. 이게 왜냐하면 이제 요거는 이제 lookout 부분이기 때문에 간격이 얼마 안 될 경우에는 lookout 부분을 조금만 연결하는데, 어느 정도 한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넘어가면은 이게 요 끝부분이랑 두 개 겹쳐서 하는 lookout을 생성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근데 지붕면에서 지금은 없는데, 지붕면에서 어, 예를 들어서 물바, 빗물을 끊기 위해서 이제 맨 끝쪽이 앞쪽으로 살짝 튀어나와야 되거든요. 예, 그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게 그 빗물받이도 빗물받이 소놈통이라고 그러죠. 이제 그것도 좀, 좀 해야 되고요. 이제 그렇게 좀 할 일이 좀 많습니다. 지금은 기본 구조만 생성을 했어요. 예. 여기까지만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